네, 함께 보실 말씀 로마서 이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런즉 무할례자가 율법의 규례를 지키면 그 무할례를 할례와 같이 여길 것이 아니냐. 또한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율법 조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겠느냐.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아멘.
아멘. 인사합니다. 오직 예수님, 네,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직 예수님. 아멘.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신 로마서 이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오늘 본문을 토대로 무할례자와 율법과의 관계 이렇게 하겠습니다. 율, 무할례자와 율법과의 관계라는 제목으로 말씀 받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에, 율법과 할례 관계 그랬죠? 율법과 할례의 관계. 아, 율법을 행할 때에, 율법을 행하고 하나님 말씀, 에, 율법 가운데 살아갈 때에 할례가 의미가 있다 그랬습니다. 두 부부가 사랑할 때 결혼 반지가 의미가 있는 것이지, 에, 더 이상 두 부부가 사랑하지 않는데 에, 사랑의 증표, 언약의 증표가 무슨 의미가 있냐 이렇게 말씀드렸죠. 두 번째로 율법을 범하면, 율법을 범한다, 율법을 떠나서 살아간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에, 무할례자와 다를 바가 없다. 이 무할례자는 이방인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방인. 자, 어, 오직, 어, 말씀을 행하는 자들, 말씀 안에 살아가고 율법 안에 살아가고 에, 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 아, 하나님 말씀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만이 하나님의 백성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할례를 받았을지라도, 할례를 받았을지라도 율법을 벗어나서 살아가면 예, 무할례자 이방인과 아, 다를 바가 없다는 그런 말씀이죠. 예, 그런데 이제 이 무할례자, 그러니까 이방인, 이방인이지만은 유대인이 아니에요. 할례 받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무할례자가, 이방인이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아간다는 거예요. 믿음이 들어갔고 할례자가 아니에요. 이게 쉽게 말하면 세례, 구약의 할례가 신약으로 와서 이제 세례하고 비견될 수 있는 것이죠. 자, 세례도 받지 않았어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 안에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어, 하나님 말씀을 떠나서 살아가는 에, 이 할례자와 어, 할례, 어, 하나님 말씀, 안, 말씀 앞에 살아, 살아가지 않는 할례자와 말씀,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무할례자, 이 둘 중에 누가 하나님 백성이냐, 이제 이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 무할례자와 율법과의 관계입니다. 첫 번째로, 자, 어, 무할례자가 율법을 지키면 율법을 범한 유대인들을 정죄하게 될 것이다. 자, 이렇게 말씀해요. 자, 우리 이십칠 절, 이십팔 절 같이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이십육 절, 이십칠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런즉 무할례자가 율법의 규례를 지키면 그 무할례를 할례와 같이 여길 것이 아니냐. 또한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율법 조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자, 이 무할례자, 이방인이 율법을 지켜요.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러면은 율법을 범하고 율법을 떠나버린 그런 유대인들을 정죄하게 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죠. 이 정죄한다라고 하는 것, 이 뜻은 뭐냐면, 어, 이게 이제 원어 뜻이, 어, 결, 정죄한다는 것은 결정하다, 판결하다 그런 뜻입니다. 정죄하다, 판결하다. 판사가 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정죄하다. 그러니까 이제 재판관의 위치에서 결정하고 판, 판결하는 그런 위치에 서게 될 것이다. 무할례자가. 자, 그래서 이제 주관자가 된다는 뜻이에요. 주관자가. 승리자를 함축하는 것입니다. 이 율법을 지키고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이 하나님께 인정을 받고 주관자 입장에 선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이. 하나님 말씀을 떠나서 살아가는 사람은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의미가. 자, 야고보서 이 장 십팔 절에 이렇게 기록됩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팔 절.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전혀 삶이 없고 행함이 없어요. 대체 네 믿음이 어디 있다는 거냐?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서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보이리라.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야고보서 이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자, 여기 무할례자, 이방인이란 말이에요. 이방인. 어, 복음이 이방인으로 전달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럽에 전파되기 시작하고 복음이, 복음이 로마로 들어가서 로마를 복음화시키고 전 세계 이방인들을 복음화시켰습니다. 유럽으로 들어가고 미국으로 들어가고, 그죠? 한국으로 넘어와서 전 세계 아프리카 쫙 다 이방인들이에요. 다 이방인들. 이런 사람들. 자, 이런 사람들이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를 믿, 믿지 않는 유대인들을 전도해야 될 그런 상황에 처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를 믿지 않습니다. 아, 유대인들은 지금도 어, 모세 오경만을 인정하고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예수님 인정하지 않아요. 예수님을 인정하는 유대인들을 Messianic Jew 이런 표현을 쓰는데, 우리가 크리스찬이라는 표현을 쓰고, 이제 우리가 앞에서 봤던 것처럼 어, 그 안디옥 교회에서 최초로 이제 그리스도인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사람들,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의 신부들 이런 표현 쓰는데, 자, 이제 Messianic Jew라는 표현을 쓰는 것이죠.
어쨌든 지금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이방 유대인들에게 에, 그냥 땅끝이 이스라엘이다 이런 표현을 쓴단 말이죠. 이, 그래서 마지막 이제 예수님께서 오실 징조 중에서 중요한 부분이 바로 어, 이스라엘 백, 이스라엘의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급격하게 증가한다. 이런 얘기예요. 이게 중요한 징조 중에 하나입니다. 자, 무할례자와 율법과의 관계가 무엇이냐? 무할례자 이방인, 율법을 지키는 이방인들이 주관자가 될 것이다. 주관자가. 그래서 오히려 그들이 율법을 지키지 않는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입장에 서게 될 것이다. 이미 이천 년 전에 얘기를 해왔던 거예요, 이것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자, 두 번째 보겠습니다. 두 번째, 무할례자와 율법과의 관계. 자, 두 번째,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우리 이십팔 절 초반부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아멘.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다. 표면적이라고 하는 뜻이 겉으로 드러난, 그 다음에 공개적인 그런 뜻인데요. 공개적으로 어, 유대인이다. 겉으로 어, 드러난 것이 표면적으로 할례를 받았다. 근데 그 할례가, 그들이 받았던 그 할례가 그들을 구원시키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뭐 결혼 반지 아무리 좋은 걸 낀다고 해서 예, 무너져버린, 깨져버린 그런 사랑관계가 형성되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절대. 자, 그래서 할례 받은 그 자체가, 할례를 받은 그 자체가 예, 하나님 백성을 만들거나 성민을 만드는 것이 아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삼 장 팔 절 구 절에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하나님 예수님께서 딱 그렇게 정하셨어요. 딱 하신 말씀이에요. 혈통적인 아브라함의 자손이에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아브라함 후손이라고 얘기한단 말이죠. 그래서 어, 아브라함을 통해서 낳고 이삭의 자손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어디 지파 사람이고, 그리고 내가 어디 지파 사람의 후예고, 그런 거 소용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버려버렸어요. 말씀을 떠나서 살아간단 말이죠. 이 사람은 예, 이 할례가 그를 구원하지 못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구원받은 선민이 아니다. 오직 예, 믿음이 없는 삶은, 행함이 없는 삶은 버리운 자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자, 무할례자와 율법과의 관계. 자, 첫 번째로 율법이 없는 이방인들이 예, 주관자가 될 것이다. 율법이 없는 이방인들, 예, 율법을 지키는 이방인들이 주관자가 된다. 두 번째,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무할례자와 율법과의 관계. 세 번째, 자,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다. 이십팔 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표면적, 아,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아멘. 딱 정하셨어요. 겉으로 드러나는 것만, 교회를 다녔다고 해서, 혈통적으로 음, 저절로 구원받는 것. 우리 아버지가 할아버지가 장로님이시고 믿음이 너무 좋으셨다고 자식이 저절로 따라가는 거 절대 아니다. 혈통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다. 예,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다. 여기서 육신의 할례라고 했을 때 육신이라고 하는 뜻이 그런 뜻입니다. 영혼과 반대되는 개념이에요. 영혼과 반대되는 개념. 그래서 어, 타락하기 쉽고 죄와 연루되기 쉽고 이게 육체 덩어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 육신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그런 말씀하시죠. 육신이 약하도다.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그러니까 육신을 쳐서 굴복시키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 거예요, 사실. 그래서 이게 하나님께 순종하고 말씀에 순종함을 따라가고 우리 육신을 쳐서 기도하고 이게 제일 어렵다는 것이죠. 자, 겉치레로 겉모습만 할례를 받았어요. 겉모습만 무슨 뭐, 어, 우리 아버지가 목사님이시고 뭐 오셨다고 다 소용없다는 거예요. 본인 자체가, 본인 자체가 그 혈통이, 그 할례가 그 사람을 구원시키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하나님, 예수님께 믿음으로 반응하고 그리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여기서 육신을 지킨, 어, 율법을 지킨다, 그리고 무할례자다, 막 이런 얘기가 어, 완벽하게 지켜, 한 번 어기면 뭐 그냥 뭐 지옥 이런 뜻이 아니고, 어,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말씀 안에 살아가는 걸 말하는 거예요. 율법 안에 살아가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걸 지키면 살아가고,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헌법을 사, 헌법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것처럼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대한민국 도로, 도로교통법을 지키면서 살아가잖아요. 벗어나면 법칙금 내고 여러 가지 곤란한 상황이 벌어지는 것처럼 똑같은 거예요. 원리가. 하나님 백성이라고 한다면, 하나님 나라 백성이면 하나님 나라의 법의 원리에 따라 살아간다는 거예요. 이 당연하고 지극히 당연한 얘기를 어? 이거를, 이거를 이해를 못한다는 거예요. 이해를 못하는 것이 아니고 이해를 안 하는 거예요. 이해를 안 하는 거예요. 그 말씀에 지키며 살아간다는 것이, 말씀 안에 살아간다는 것이 불편하단 말이에요. 자신이 하고 싶은 것을 못하게 하고 하기 싫은 걸 하게 하고 뭐 이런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이 은혜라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때로는 하기 싫은 것도 하고, 이것이 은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어, 육체, 육체의 어떤 그 표시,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 백성이라고 하는 것을 갖다가 육체의 표시를 하셨어요. 할례입니다. 할례. 자, 그러나 이 할례가 저절로 구원을 시킨다거나 저절로 성령께서 그, 그 표시 때문에 성령이 임하시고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겸손하게 순종하며 따, 따라갈 때 성령께서 보혜사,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우리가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거 아니면 안 된다는 거예요. 성경은 어디에도 어디에도 행함이 없는 믿음에 대해서 얘기한 적이 없어요. 어디에도. 로마서를 살펴가면서 계속 말씀을 드리겠지만은 뜯어봐야 된단 말이에요. 덜렁덜렁덜렁 읽고 그냥 뭐 자기 편한 대로 막 얘기하고 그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자, 오직 말씀에 순종하고 그리고 어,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백성만이 하나님 백성이다 하는 것입니다. 자, 무할례자와 율법과의 관계. 첫 번째로 율법을 지키는 무할례자, 율법을 지켜 따라가는, 율법을 행하는 이방인들이 주, 주관자가 된다는 거예요. 주관자가. 말씀이 함께하는 거예요. 하나님 함께 하시고. 자, 두 번째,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에요. 예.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이라고 그러는데 음, 하나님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세 번째, 예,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십구 절에 살펴보겠지만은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참된 믿음 안에서 어, 율법을 따라 살아가고 하나님 말씀 가운데 순종함에 따라 살아가는 예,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